이 인 가구 혹은 삼 인 가구는 이불 빨래가 어느 정도 가능한 십사 킬로그램에서 십육 킬로그램 정도의 세탁기를 주로 구매하시는데요. 오늘은 가성비가 좋은 세탁기를 알아보도록 해요. 가격은 삼십만 원대에서 육십만 원대로 비싸지도 않는 가격대의 제품을 찾아왔으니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울러 최저가 링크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베스트 일 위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워블 세탁기 더블유에이 십육 티 육이육이 더블유 더블유 십육 킬로그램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일 위로 꼽은 이유와 다른 베스트 제품도 알아보도록 할까요? 삼 위는 위니아대우 공기방울 통돌이 세탁기 이더블유에프 십사 지 더블유케이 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삼십만 원대의 제품으로 세탁력이 우수하고 옷감 손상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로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하지요. 또한 공기방울과 입체물살로 세탁물을 구석구석 깨끗하게 세팅하는 게 장점입니다. 그에 걸맞게 날개 또한 많지요. 다양한 세탁 모션으로 상황이나 옷감에 맞게 빨래를 할 수 있습니다. 방문 설치가 가능하기에 십사 시 이전에 주문하면 내일 바로 설치가 가능하며 도서산간 지역도 배송비 무료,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가 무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위는 삼성전자 드럼 세탁기 화이트 더블유디 십사 에프 파이브 케이 쓰리 에이씨 더블유 원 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이 세탁기는 통돌이가 아닌 드럼 세탁기로 버블테크 기술을 사용하는데요. 세제가 충분히 녹은 풍부한 버블이 약 이 점 오 배 빠르게 빨래에 흡수되어 빈틈없이 깨끗하게 세탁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고장이 나도 스마트 체크가 가능하기에 기사님을 부르거나 사용설명서를 일일이 찾아보지 않아도 되며 전용 세제 없이 무세제 통세척이 가능합니다. 십 년 무상 보증이 가능하다고 하니 가정용으로 딱 맞는 드럼 세탁기죠. 이 제품 또한 십오 시 이전에 주문을 하면 내일 바로 설치가 가능하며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 사다리차 폐가전 수거를 무상으로 지원합니다. 일 위 제품은 삼성전자 워블 세탁기 더블유에이 십육 티 육이육이 더블유 더블유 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사십만 원대의 세탁기로 듀얼 디디 모터가 만든 강력한 회오리 물살, 빨래 먼지를 걸러주는 대용량 다이아몬드 필터, 빨래 꼬임을 줄여주는 워블테크 기술이 특징인데요. 하나씩 알아보자면 모터의 기어 방식을 적용해 더 강력하고 안정적으로 작동이 가능하며 세탁통 좌우 두 개의 대용량 다이아몬드 필터가 먼지를 깨끗하게 걸러줍니다. 전용 세제 없이 무세제 통세척 코스만으로 오염물 제거 및 녹농균 구십오 퍼센트 제거 인증을 받았기에 세탁조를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중 진동 저감장치, 건조용 탈수가 가능하니 시간이나 에너지도 절약되는 게 큰 장점이라 일 위로 꼽았습니다. 이 제품 또한 십오 시 이전에 주문 시 내일 바로 설치가 가능하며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를 무상으로 지원합니다. 오늘은 가성비가 좋은 세탁기 베스트 쓰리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셨나요? 최저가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에도 유용한 쇼핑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